네, 석션기는 본체와 그리고 멸균 생리식염수, 그 다음에 물, 이렇게 항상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이 석션기의 버튼은 여기 초록색 버튼입니다. 그래서 초록색 버튼을 올리시면 네, 작동을 하고 내리시면 작동이 멈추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주황색 선은 카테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멸균 생리식염수 안에 이 사용한 카테터를 넣어서 보관을 하게 됩니다. 이 멸균 생리식염수는 월요일과 목요일에 한 번씩 바꿔주셔야 되고요. 네, 이 제품을 저기 팬트리에서 가지고 오셔서 월요일과 목요일에 한 번씩 바꿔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담겨있는 건 물이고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 석션기로 이제 청소, 이 안을 청소하고 나서 이 물에 담궈서 흡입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 카테터와 이 관이 깨끗해질 수 있도록 충분히 물을 빨아들여서 이 오수통에 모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수통이 거의 한 반 정도 차올랐을 때 네, 그만 이제 빨아들이시고 이거는 바로바로 비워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 주황색 카테터는 매일 바꿔주셔야 되는데 제가 바꾸는 법을 좀 설명드릴게요. 카테터를 뜯으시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데 이 부분을 빼주세요. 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한 일 센티미터만 남겨주시고 이 부분을 잘라주십니다. 네, 자르셨죠? 그 다음에 다시 이 초록색 부분에 껴주시고요. 네, 껴주시고 그리고 이전에 쓰던 카테터는 뽑아서 버려주시고 새로운 카테터를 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되면은 카테터를 교환하신 거고요. 네, 보시면은 이 카테터에 이 바람구멍이 있어요. 근데 이 부분이 뚫려 있으면 잘 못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에 교체되는 카테터 앞을 조금 잘라서 접어서 이 구멍에 껴주시면 좋습니다. 네, 그렇게 카테터를 교환해서 쓰시면 됩니다.